이것을 세근을 하고, 이거 작성이죠, 작성. 작성이죠. 이거 작성하면 어떻게 될까? 이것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어.
네.
근데 우리는 뭘 갖고 작성해야 돼? 얘를 가지고 작성하는 거지?
네.
그지? 얘를 갖고 그냥 작성하자 이거야. X세제곱의 계수가 1이라 그랬으니까 스타트는 어떻게? 1 곱하기 x세제곱이죠?
네.
쓰나 마나니까 그냥 쓸게요. x의 세제곱. 얘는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 뭐 해야 돼? 합은 어떻게 한다고요? 부호 바꿔서 들어간다고요. 맞아요? 그럼 합은 부호 바꿔서 들어가면 얘네들 다 더하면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3 x의 제곱 나오겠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그 다음 둘 얘기해 봅시다. 나 봐봐.
합들고.
자, 봐봐. 자, 둘 갖다 쓸 건데 둘은 부호 바꾸지 않고 그대로 쓰는 거지.
네.
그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다 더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네.
이해 가? 그럼 빠른 전개 한번 해보도록 해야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올까? 1에 대한 3차 방정식이라 생각하라 그랬지 내가.
네.
그럼 1에 대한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대한 1의 제곱 플러스 둘이죠.
네. 네.
알파 베타 그 다음 베타 감마 그 다음 뭐가 나와?
알파 감마 감마 알파.
알파.
감마 알파에 대한 1이죠. 그 다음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나오겠지.
네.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그럼 얘가 둘이라는 얘기지. 아, 얘가 둘이라는데 얘는 곱이라는 얘기지. 곱 찾았네. 내가 미쳤어. 왜 곱 찾았어 씨. 얘는 곱이고. 알겠죠? 둘 찾아야 되는데 둘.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야?
알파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알파 베타
이 정도는 전개해야 돼요. 암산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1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전개하면서 규칙을 찾아보라고. 얘랑 얘랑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그렇게 했어요.
맞아?
네.
얘랑 얘랑 전개시키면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1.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1.
얘랑 얘랑 전개시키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알파 알파 감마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1.
알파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 1.
그럼 뭐가 나올 것 같아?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한 번씩 나오지. 그럼 얘 둘은 어떻게 돼?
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한 번씩은 나오고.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플러스 3. 네.
이해가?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또?
플러스 3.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플러스 감마, 감마 플러스 알파
3. 3.
한 번씩 나왔죠.
네.
맞아 안 맞아? 그것이 한 번씩 나왔으니까 여기다 어떻게? 알파 플러스 베타 맞아요? 그 다음 베타 플러스 감마, 감마 플러스 알파. 한마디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몇 번 해준 거야? 곱하기 두 번 해준 거지.
맞아?
네.
이런 거는 니들이 규칙 찾으면서 해야지. 그 다음 3 있었죠. 무슨 말 하는지 얘가?
아,
얘가 뭐가 돼? X가 되겠지. 그 다음 곱은 어떻게 돼?
어,
곱은 얘지, 얘. 얘가 곱이죠.
양이
곱 들어가겠죠. 방법 없어요, 얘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저 다 해요, 이제.
다 하는 거지, 그 다음. 그 다음 뭘 찾으면 돼, 이제? 그 다음 여기서 뭘 찾아야 돼?
공통된 거.
여기서 뭘 찾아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갖다 해야 되고.
아,
그 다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찾아야 되고. 그 다음 여기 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고. 맞아, 안 맞아?
밑에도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도 뭐 있어? 이것도 있고, 그 다음 얘도 있고, 그 다음 얘도 있잖아. 이 지금 파란색 밑줄 그 빗금진 것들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저기요.
저 위에 있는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식 길게 써놓고선, 뭔 말인지 알겠어?
노이, 네.
길게 써놓고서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얼마 나와? 2 나오죠. 빨리 대답 안 해, 이씨. 이래. 둘은 어떻게 나와?
알파, 감마,
둘은 어떻게 나와? 아, 2가 아니고 0이죠.
이거 나왔어요.
0, 0, 0, 0, 0, 0, 0. 0이 나오죠. 미안. 0이 나오죠. 그럼 둘은 어떻게 나와? 둘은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곱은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곱은 마이너스 1 나오겠죠. 얘가 더 간단할 수도 있죠.
네.
얘가 0이 나왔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거 다 0대요.
그렇지. 나머지 0 될 것들이 있겠죠. 이것도 0 돼버리고, 여기도 어떻게? 여기도 뭐 0 돼버리는 것도 있을 수 있겠고.
X 쳐요.
네.
뭔지 알겠어?
하나,
넣어서 찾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거 방법은.
그게 답이에요?
뭐가 답이야?
아니에요.
답은 안 구할 거야. 계산하는 것도 니들이. 이해 가 안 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식 길게, 길더라도 길게 쓰는 거 연습하시고, 여기 부분. 아니 어디냐? 여기 부분. 식 전개하는 거. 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직접 전개해. 외우기 힘들면. 그 다음에 곱은 어떻게 해? 얘 곱은 앞에서 배워서 또 곱셈 공식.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네.
이해 가요?